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 선생과 같이 한다면 여러분의 실력 진짜 책임지고 올려드릴게요. 찾아오신 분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쭉 가지만 오늘 벌써 막 금요일이 됐네. 금요일, 금요일. 주일. 자, 주중의 마지막 금요일. 자, 토요일은 쉬지만 그래도 우리 계속 가는 거 아시죠? 쭉 갑니다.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여러분의 합격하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습관처럼 일일 일제 매일 행정법. 자, 그러면 살펴볼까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정보공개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아우, 그래, 정보공개. 공공기관 정보공개법. 공공기관의 정보공개법. 자, 일단은 정보, 공공기관 정보공개법은 국가 대 국민 간의 헌법상 표현의 자유 이십일 조 알 권리에 근거해서, 이게 표현의 자유의 규정인데요. 자유에서도 알 권리, 여기에 근거해서 나온 거예요. 알 권리, 알 권리. 자, 알 권리니까 국가기관이 국가기관 등이에요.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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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여기는 사회복지법인 오천만 원 이상의 자, 국가로부터 보조금을 받은 거, 그다음에 사립중고등학교를 포함해서 유치원까지, 대학교까지 전부 다 공공기관 등 국가기관 등이에요. 여기에 넓게 인정되는, 여기다 대고 누가 누가 여기서 보유, 보관. 그러면 작성 주체는 따져묻지 않겠다. 작성 주체 불문으로 하고, 그래서 보유 보관하는 정보에 대해서 누구나, 여기는 외국인을 외국 법인 또는 이인 다 포함해요. 누구든지. 그러니까 범상이익과 무관하게 누구든지 공개 신청, 신청할 때는 항상 특정을 해야죠. 특정, 특정. 공개 방법, 내용 특정을 해야죠. 따라서 행정청은 뭐 재량이 없어요. 그러면 자, 만약에 비공개 정보가 아니라 비공개 대상이 아닌 한 공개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십사 조에 보면 부분 공개 원칙 해가지고 공개할 부분과 공개하지 않을 정보가 포함됐을 때는 분리가 가능하고 제삼자 피해 없고 가정적 의사가 있으면 부분만이라도 공개, 일부 공개, 예외죠. 예외, 예외, 의무죠. 이건 예외고요. 원칙은 비공개인데, 원칙은 비공개인데 분리가 가능하고 가정적 의사 있고 제삼자 피해가 없으면 일부 공개 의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기본적인 구도예요. 그래서 공개 신청하면 십 일 내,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십 일 연장. 자, 거기다가 이 공 정보에 제삼자 정보가 포함되면, 제삼자 정보가 포함된 경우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삼, 즉 삼, 칠 외우셔야죠. 제삼자 정보 즉시 통보, 삼 일 내 비공개 요청, 그래도 공개가 됐을 땐 칠 일 내 이신청도 불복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가셔야죠. 또 이거 공공기관이 가진 정보니까 행정정보. 그래서 쟁송은 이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 이신청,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아도 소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또 위원회, 정보공개위원회, 심의위원회. 아유, 암기 좀 하셔야죠. 이제 행안부 장관까지 쭉쭉 내려오는 것까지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정보공개에 관한 기본적인 정보공개법 보시고요. 거기에 관한 이제 정보공개 대상이다 아니다 판례. 여러분, 자, 국정원 활동, 지금 자, 활동, 활동비 뭐 이런 것들은 비공개 대상. 하지만 자, 교도소에서 사면 신청 대상자, 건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공개 대상. 학교폭력자치위원회에서 예외적으로 뭐 이런 것들 나오면, 아니, 그러니까 그 학교폭력자치위원회 회의록은 공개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자, 학교 정화구역 안에서의 금지 대상 시설물을 허용했을 때 이 허용된 사유 이런 것들은 공개하지 않는다.
이런 건 보셔야죠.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암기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네, 그런 전제로 한번 볼게요. 시험 문제 공개 다 하죠. 딱 두 개. 한의사 시험하고 치과사 시험 문제 공개하지 않는다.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자, 구 학교폭력 예방 대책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학교폭력 대책 자치위원회 회의록은 이거 비공개사항, 비공개사항, 비공개사항. 다섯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소정에 공개될 경우 업무의 공정한 수행, 현저히 저장을 지장을 초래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는 정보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비공개. 두 번째, 정보공개를 청구하는 자가 공공기관 정보의 사본 또는 유출력본의 공개 교부 방법으로 공개 방법을 선택. 자, 청구하는 자가 선택했으면 행정청은 재량이 없어요. 정보공개 청구한 경우라면 공개 청구를 받은 공공기관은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한 정보의 사본, 복제물, 교부를 제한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한 공개 방법을 선택할 재량권이 없다. 너무 많이 나왔죠, 이거. 자, 이 번까지도 맞는 지문이었습니다. 삼 번 이천이 년 학년도부터 이천오 년 대학 수학, 수학능력시험 원데이터. 아, 이건 공개 대상이지 비공개 대상 정보에 해당된다. 요게 틀렸네요. 삼 번이. 사 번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상 공개하는 것이 공익 또는 제 개인의 권리 구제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정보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비공개에서 보호되는 개인의 사생활 비밀, 이익과 공개에 의해서 보호되는 국정운영의 투명성 확보 등 공익 또는 개인의 권리 구제, 이익을 비교 계량해서 구체적 사안에 따라 신중히 판단해야 된다. 맞지요. 신중히 판단해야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어요. 자, 일단은 정보공개법 법조문 내용도 잘 살펴보셔야 되고 나머지 내용도 잘 살펴보시는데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보시고 정리하시고 암기 좀 다 받쳐주신다면 정보공개법 문제 반드시 어, 극복하시고 잘 푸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보시고요. 우리 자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이었습니다.